네, 반갑습니다. 코인병동 채널이고요. 이뮤터블 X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뮤터블 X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는 23년 7월경 요 부분에서 현재 상장이 되었고요. 다만 요 이뮤터블 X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려면 23년 7월 이전 여기 요 부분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줬는지를 저희가 좀 확인해 봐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 과거 차트를 좀 봐야 됩니다. 네, 요게 이제 이뮤터블 X의 과거 차트거든요. 업비트에 상장한 게 한 요쯤 될 거고요. 요게 이제 이뮤터블 X의 과거 모습인데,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차트의 모습이 어때 보이세요? 좋아 보이시나요? 네, 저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 자, 제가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트론이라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트론의 주봉상 모습은 다음과 같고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종목인 스택스의 주봉상 모습 이렇습니다. 차세대 대장주라고 불리는 또 이뮤터블 X와 상장 날짜도 비슷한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주봉상 차트 모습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차이가 좀 보이세요? 이뮤터블 X는 상장 이후 2021년 11월 상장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즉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안 좋은 종목이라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고 싶고요. 즉 만약에 이 이뮤터블 X라는 종목이 이런 하향 추세를 깨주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미리 말씀드립니다. 요런 부분에서 몰려 계신 분들 탈출까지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거 서두에 깔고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건은 이 하향 추세를 깨주느냐 깨줄 수 없느냐, 그 문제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신규 매수자분들 대상으로 좀 먼저 진행을 해볼까 해요. 현재 이뮤터블 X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1,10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어때 보이세요? 신규 매수자분들? 가격 괜찮아 보이시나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이뮤터블 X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지점에 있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손절가도 아니죠. 물탈 구간도 이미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즉 우리가 1,100원대에 진입을 한다 하더라도 가격이 떨어져 그래도 괜찮아요. 660원, 650원 부근에서 물을 타게 되면은 평단가를 850원 부근으로 맞추고 우리는 수익을 보거나 혹은 탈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가 될 거예요. 그리고 매수하기 가장 좋은 자리는 바로 650원 부근이 되겠죠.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한다. 최고의 자리가 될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11월달 상승 이후 1월달 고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잖아요. 코인 투자하신 지 1년, 2년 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면 알트코인들의 가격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면 알트코인들의 가격은 빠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하락한다는 경우에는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점점 빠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뮤터블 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매력적인 매수 구간임은 확실하나 굳이 지금 사실 것도 없고요. 가격이 떨어진다면 요런 부분에서 혹은 요 아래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하면 조금 더 매력적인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신규 매수자분들에게 이뮤터블 X는 그렇게 어려운 자리는 아니에요. 물론 추천하는 종목도 아닙니다. 왜냐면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데 굳이 이런 종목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리 좋은 매수 자리를 한다 하더라도 이거보다 수익을 내기 더 좋은 종목들이 깔리고 깔렸는데. 자, 신규 매수자분들은 어쨌든 좀 설명이 되셨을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건 기존에 매수하셨던 분들, 만약에 내 평단가가 2,300원에서 예를 들어서 뭐 한 1,500원 사이다 하는 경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탈출하기 좋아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횡보를 해주고 이뮤터블 X가 1,100원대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고 있다. 요 구간에서 계속 지지를 해줘. 그럼 충분히 여기서 물을 탈 자리가 될 거고요. 2,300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도 평단가를 중간 부분인 한 1,800원 부분까지는 맞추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런 부분은 사실 오래 걸리지 않더라도 조금만 기다리면 충분히 도달해 줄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면 충분히 해당 구간에서 탈출도 가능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2,300원까지는 괜찮아요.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런 부분에 물려 계신 분들, 가격으로 치면 3,000원 부근 혹은 5,000원 부근, 이런 부분에 물려 계신 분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라 초장기전, 굉장히 장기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6개월 이상, 최대 길게는 1년에서 1년 반까지. 그 이유를 좀 먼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뮤터블 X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쭉 하락을 해줬고요. 쭉 하락을 해줬고, 지금 제가 어떤 구간을 보여드릴 거면요, 요 구간을 먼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상장 이후에 세력들은 차익 실현을 해서 이미 다 빠져나간 상황이겠죠. 그럼 개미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부분에서 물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개미들이 가격이 점점 내려가니까 포기 매물대가 언젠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런 포기 매물대를 세력들이 다시 요 기간에 걸쳐서 매집을 했을 거란 말이죠. 이 기간이 어느 정도가 된다? 대략 2022년 5월서부터 상승하기 시작하기 전까지인 10월까지 대략 1년 반 정도란 시간에 걸쳐서 세력들은 요 구간 매물대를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다시 가격을 올리겠죠. 이 부분에서 세력들은 다시 한번 차익 실현, 수익을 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우리 문제되는 게 여기였잖아요. 지금 한화로 5,000원대 부근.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진입하셔서 물려 계셨던 분들이 많이 많을 테고, 지금 가격이 떨어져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겠죠. 마찬가지로 트럼프 당선 이후에 비트코인이 오르니까 알트코인 상승했을 때 그 종목 올라간다 해서 이런 3,000원대에 물려 계신 분들도, 진입하신 분들도 분명 지금 물려 계실 거고요. 그러면 전에 말씀드렸죠. 세력들이 요 올리기 작업을 위해서 매집한 기간이 어느 정도다? 1년 반. 자, 현재 이뮤터블 X의 가격이 한화로 치면은 1,100원대, 지금 1,100원대 와 있습니다. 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인 거 보이시죠? 자, 즉 다시 한번 이 구간대에서 매물대를 확보해서 매집 기간을 통해서 매물대를 확보해 줘야지만 세력들이 다시 한번 올리는 작업을 하게 될 텐데, 그 기간을 최소 몇 개월로 봐야 된다? 최소 6개월을 봐야 된다. 자, 여기 물려 계신 분들 기준으로 볼까요? 작년 3월입니다. 지금 벌써 25년도 2월이 됐어요. 1년이란 기간 동안 물려 계신 거예요. 근데 이 가격까지 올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된다? 몰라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최소 6개월에서 다시 한번 1년까지는 기다려야지 다시 한번 세력들이 가격을 올려주고 해당 구간까지, 그리고 이런 구간까지 올라와서 겨우겨우 탈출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칠리즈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뮤터블 X와 다를 게 없어요. 제가 칠리즈 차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은 종목인데 칠리즈라는 차트의 주봉을 보시면 상장 이후에 굉장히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 보이세요? 혹은 제가 또 별로 좋아하지 않는 종목 중에 그 플로우라고 하는 종목도 있어요. 가관이죠. 네. 상장 이후에 단 한 번도 올려주지 못하고 하락 채널에 갇혀있는 아주 똥같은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과 이뮤터블 X가 다른 이유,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종목이에요. 자, 그렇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그럼 어쩌라는 거야? 중요한 건 개개인마다 사정이 좀 다 다를 거예요. 예를 들어서 3,000원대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자금 여유 더 있으세요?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물 타실 수 있습니다. 아니, 조금 더 기다려서 이런 구간에서라도 물을 타시면 충분히 평단가를 내려서 탈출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거예요. 3,000원에 물려 계신 분들, 예를 들어서 우리가 674원, 자, 674원에서 안 내려올지도 모르니까 그냥 지금 부분에서 물을 탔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3,000원 부근에 물려 계신 분들 1,100원에 물을 타게 되면은 평단가가 1,900원에 맞춰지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400원에 물려 계신 분들과 비슷한 길이로 해서, 비슷한 수준으로 해서 탈출 가능합니다. 이걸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탈출을 목적으로 하셔야지 가능한 겁니다.
자, 5,000원대 물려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5,000원대 물려 계신 분들도 만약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물을 탤 수 있다는 경우에는 3,000원대 평단가 맞출 수가 있겠죠. 기다리시면 됩니다. 조금 더. 그런데 우리가 개개인마다 자금의 여유 상황이 다르죠. 그리고 물려 계신 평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이 해당 영상 내에서 물려 계신 분들의 모든 상황을 다 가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 추가 자금이 얼마인지, 이럴 경우 평단가가 얼마인데 추가 자금이 얼마나 있다, 이럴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이런 게 궁금하신 경우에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소통방에서 이런 코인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한다라는 거를 저희가 이제 알려드리고 있어요. 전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장점이 많은 차트는 아닙니다. 단점이 당장으로선 단점이 더 많은 차트인 건 맞으나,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매집을 잘 해준다 라고 한 이후에는 잘 해준다 라고 한다면 이후에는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인 걸 설명드리고 싶고요. 신규 종목 들어가실 분들도 지금 구간 나쁘지 않다. 하지만 더 좋은 종목들이 있는데 굳이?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